데살로니가전서 20번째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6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바울과 전도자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의 진보와 성장을 위해 밤낮으로 기도한다고 3장에서 이미 고백했습니다. 그들이 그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한 이유가 무엇이죠? 두 가지로 정리해 봤었죠. 먼저 전도자들은 교인들의 신앙이 지금의 수준과 실력에서 안주하지 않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도자들이 수고하여 그들에게 복음의 씨를 뿌리고 기도의 물을 주었을지라도 결국 변화와 성장의 관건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기 때문에 납작 엎드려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전도자들은 그들의 고백처럼 기도한 사실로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않았죠. 우리는 간절히 기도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손 놓을 법도 한데, 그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돕고 격려하기 위해 힘써 디모데를 파송했으며 교인들을 향한 권면과 가르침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이어나가죠. 그 내용이 바로 4장입니다. 1장부터 3장의 내용은 지난날 데살로니가에서 일어난 일들을 회고함과 동시에 그곳 교인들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소식을 들은 전도자들의 기쁨과 감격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총 5장으로 구성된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짧은 분량을 생각하면 전도자들의 감흥에 많은 부분을 할애한 것이 참 특이합니다. 그만큼 그들의 감격과 기쁨이 대단했다는 사실이 엿보이는 부분이죠. 그리고 교리적 가르침과 권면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칭찬이 삽입됐죠. 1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무슨 말입니까? 교인들이 전도자들에게 배운 대로 잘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한마디를 덧붙이죠. 더욱 많이 힘쓰라. 다시 말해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에서 만족하거나 멈추지 말고 더더욱 공부하고 실천하십시오 하는 뜻이죠. 여기서 2절의 내용을 주목해 보십시오. 바울과 전도자들은 꼰대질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마땅히 전해야 할 내용이기에 권면하고 가르치고 있죠. 생각해 보십시오. 수학교사가 피타고라스 정리나 삼각함수를 가르치고 영어 교사가 영어 문법과 회화를 가르치는 게 흘려 들어야 할 잔소리입니까? 전도자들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관해 선포하고 성경적인 교리를 가르치는 것도 그들의 마땅한 임무이자 역할이죠. 그래서 그들은 분명한 권면과 가르침 직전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여러분에게 지시한 것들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는 전제부터 꺼내듭니다. 즉, 개인의 개똥 철학이나 사사로운 의견을 지금 피력하는 게 아니라 이 교리와 교훈의 가르침이 주 예수와 성경의 권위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납득시키기 위해서였죠. 물론 전도자들도 그 사실을 염두에 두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복음과 성경의 교훈을 다뤘던 게 틀림없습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자신의 옷깃을 여밀 줄 아는 스승과 제자, 선배와 후배, 형제지간이 아름다워 보입니다.